인류 시원 역사와 원형 문화를 간직한 환단고기의 국제학술연구를 펼치는 세계 환단학회가 오는 십이월 육일 대전 충남대학교 정심화 국제문화회관에서 추계 학술대회를 개최합니다. 이번 학술행사는 제일 부 기조 강의, 제이 부 학술 발표 시간은 두 개의 세션으로 진행됩니다. 세션 일. 석유환국. 두 명의 상생문화연구소 객원연구원들의 특강을 통해 세계 시원 역사와 원형 문화를 보다 폭넓은 시각에서 접근할 수 있는 귀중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. 세션 이. 시재 시재. 네 명의 국내 석학들이 들려주는 구천 년 대한 역사를 만들어왔던 다양한 주제의 학술 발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제삼 부 초청 특강. 천부경과 홍익인간을 주제로 안경전 상생문화연구소 이사장님의 초청 특강이 있습니다. 이천십구 세계환단학회 추계 학술대회, 시청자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.